아유 진짜 얘 왜 이래? 어? 무슨 일이야?
이제 다 끝났어. 태자 오빠 약혼 확정됐어.
홍 여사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무슨 가당치 않은 소리야?
아줌마가 어쩔 수 없어서 약혼 시키겠대.
아니, 홍 여사가 어떻게 우리 뒤통수를 이렇게 칠 수가 있어? 그러게 이 미련한 거사. 아닌 것 같으면 당장 발 빼라고 했잖아.
나 기다릴 거야. 아줌마가 당장 결혼시킬 생각 없다고 백장미가 떨어져 나가게 하겠다고 했으니까.
기다리긴 뭘 기다려? 네가 춘향이야? 춘향이는 이봉령이랑 서로 좋아하기라도 했지. 넌 혼자 짝사랑인데 누가 그걸 믿어? 믿었던 홍 여사도 썩은 동아줄인데 당장 발 빼!
그럴 수가 없어. 내 의지대로 접을 수 있는 마음이 아니란 말이야. 아, 진짜.
잔들 채우셨죠?
네.
그럼 우리의 약혼을 축하하며 건배!
축하합니다.
자, 축하해.
감사합니다. 누나 축하해.
야, 지난번에 태자가 이 집에서 나갈 때 다음번엔 결혼 축하 파티 만들겠다더니 결국 약혼 축하 파티 하게 되네. 어?
제가 한번 뱉은 말은 지키는 남자입니다.
<laughs> 그래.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다 모였을 때 저도 할 말 있습니다. 아주 중대 발표입니다.
네가 뭘 중대 발표할 게 있어.
잔디 누나도 평생 우리 식구랑 같이 밥 먹었으면 좋겠어.
당연한 말을 왜 하고 그래?
아유 그럼. 야, 잔디도 우리 식구나 마찬가지지.
식구나 마찬가지가 아니라 진짜 식구였으면 한다고. 나 <clears throat> 잔디 누나랑 결혼할 거야.
뭐, 얘 뭐라는 거니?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설마 둘이 사귀고 있었어?
뭐 사귄 지 오래된 건 아닌데 뭐 충분히 돈독한 관계야. 하루라도 빨리 결혼하고 싶어.
어머, 뭐, 얘, 잔디야, 네가 말해봐. 얘 혼자 그러는 거니? 너도 같이 이러는 거니?
결혼하자는 말은 몇 번 했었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폭로할 줄은 잘 몰랐어요.
오빠네 부서 직원이지?
어.
<laughs> 야, 나 여사님 장미 씨 시집 보내기 전에 아들 장가 먼저 보내시게 생겼네요. <laughs>
우리 장수 겨우 이제 24살이에요. 장가는 무슨 장가예요? 아, 이제 네가 장기직 된 지 얼마나 됐다고? 아니, 네가 무슨 능력으로 얘를 먹여 살린다는 거야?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왜? 엄마도 누나 좋아했잖아.
아, 그건 장미 친구니까 좋아한 거지.
아, 내가 누나 책임질 일 했어.
임신시킨 거야?
아니 임신까지는 아닌데 뭐 어쨌든 책임질 일 했다고.
안녕히 계세요.
누나, 누나. 때리지.
술김에 잤다는 거야?
나도 미치겠어, 동생 같은 애랑. 100% 실수였는데 장수는 계속 책임지겠다고 저래.
상상도 못했던 일이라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네 감정은 어떤데?
처음엔 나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 근데 몇 번 만나다 보니까 듬직하기도 하고 기대고 싶어지더라고. 정상적인 연인들과 순서는 바뀌었지만 만나보고 싶어.
진심인 거야? 여태까지 누구 사귀어본 적도 없었잖아.
내 몸 건사하기 바빠서 연애는 사치였지. 가끔 날 좋게 보고 소개해주겠다는 사람들도 보육원에서 자랐다고 하면 거기서 다들 입을 다물었으니까.
잔디야.
그래서 남자한테 마음의 문 닫았는데 <laughs> 웃기게도 장수가 저러니까 점점 좋아지고 있어. 나 이런 기분 처음이야.
축하를 해줘야 할지 걱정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나도 황당한데 넌 어떻겠니? 거기다가 너네 어머님은 또 어떻고.
아우, 아우, 미쳤어, 미쳤어. 아니, 술을 마셔도 곱게 마셔야지. 어디서 그냥 지 누나 친구를, 아유, 이놈아.
어머니, 좀 고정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책임진다고.
너도 흥분하지 말고 차분하게 말씀드려. 그러니까 잔디씨를 사랑한다는 거야?
아직 사랑하는 정도는 아니야.
사랑도 안 하면서 무슨 결혼이니?
결혼해서 살면서 사랑해도 되는 거잖아. 남들은 사귀고 결혼하고 사랑하고 자고 그러지만 나는 그냥 순서가 좀 바뀌었을 뿐이야. 잤으니까 책임진다고.
아우, 아우, 머리야, 머리야.
너 그럼 예전에 나한테 사랑하지 않는데 책임져야 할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었던 게 너 얘기였어?
네. 내 사랑의 롤모델은 형이에요. 난 강민철 그 새끼가 결혼까지 하고 우리 누나 버렸을 때 결심했어요. 난 내 여자한테 그러지 않겠다고.
아, 태도 씨, 아, 더 들을 것도 없어. 얘 객기 부리는 거니까.
아니거든? 나도 머리 터지게 고민한 거거든?
너 결혼이 무슨 애들 소꿉장난인지 아니?
어머니. 그럼 둘이 좋다니까 교제는 허락해주세요. 그리고 너도 이렇게 서두르기만 할 게 아니라 좋아지면 그때 결혼해도 돼. 그래도 안 늦어.
아니, 잔디 누나 혼자 외롭게 사는 거 싫어서 그래요. 진짜 엄마 허락해줘.
사귀는 건 허락할게. 그치만 결혼 얘긴 다시 꺼내지 마. 어? 네 누나도 이제 약혼하려는데 어제 갑자기 끼어들어서 결혼 타령이야? 너 결혼 얘기 한 번만 더 했다가는 사귀는 것도 못 사귀게 할 줄 알아?
엄마, 약혼 준비하려면 정식으로 장미 씨랑 장미 씨 어머니 만나서 얘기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그래야지. <clears throat> 애미야, 안 그러냐?
어쨌든 허락해줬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준비해, 엄마. 그쪽에서도 기다릴 텐데.
주말에 집으로 초대해라.
어, 알았어, 엄마. 고마워.
집에 초대까지 한다고?
너도 마음 빨리 정리하라고 말해주는 거야. 태자 오빠에 대한 마음이 진심이었다면 이제는 축복해줘. 그래야 네가 말하는 오빠랑 인간관계 끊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할 수 있지 않겠어?
말처럼 쉽지가 않아. 오빠가 나한테 어떤 의미인데.
나도 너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 마음이 너무 아파. 네가 나한테 한 거짓말에 그 배신감 때문에 너한테 못되게 굴었지만 어쨌든 넌 내 베프니까 빨리 마음 추스려서 예전에 야무진 강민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제 초급자 코스는 대충 마스터한 것 같은데 더 끊어볼까요?
저야 중급 올라가도 되겠지만 사장님은 재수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래도 이제 저도 체력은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어머머, 저게 뭐 하는 거야?
어이, 봐. 어이, 학생들. 그저 미성년자가 담배를 피우면 어떡해. 뭐 좋은 거라고. 이리 줘.
아저씨. 아저씨가 우리 아빠예요? 아, 뭐 선생님이에요?
가던 길이나 가세요. 참견 마시고.
아, 예. 어른 말씀하시는데 무슨 말버릇이 그러니?
아, 나이 많은 게 뭐 자랑도 아니고 주저볼 뜻이네? 에?
아, 이놈 자식들이 정말 아주 혼나봐야 되겠구나, 니들. 어?
그럼 덤벼 보시든가.
어머머머. 자, 걱정 마세요, 나 여사님. 이놈 자식이! 이놈 자식!
아, 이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예. 이놈 자식이 정말. 아이고, 이거 유도를 2달 이상 배웠는데 이거 참 부끄럽습니다.
요즘 애들을 어떻게 이겨요. 그래도 멋있으셨어요. 못 본 척하고 그냥 가는 어른들도 많잖아요.
아이, 뭘요.
회장님이 사장님 남자답다고 했던 거 이제 알겠어요.
아, 아프시겠다.
형, 이거는 결제가 어렵겠는데.
왜 어렵다는 거야?
내가 검토했던 자료에도 반포 지점은 있던데 가까운 곳에 매장이 또 생기면 서로 경쟁을 해야 되잖아.
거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라서 손님을 분산해줄 필요가 있어.
물론 그렇긴 한데 내 생각에는 아예 새로운 지역에 매장을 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꼭 매출이 좋은 특정 지역에 몰아서 한다기보다는 장기적으로도 그게 더 낫지 않겠어?
이 지점 하나 낼 때마다 모든 여건을 고려해서 결정하는 거야. 그렇게 대충 보고 쉽게 말할 문제가 아니야.
알아. 이건 어쨌든 좀 더 검토해보고 그리고 나서 결정하자.
아니, 네가 뭘 한다 그래. 면밀히 검토하고 조사한 거라고.
한 번 더 검토해본다고 나쁠 건 없잖아. 나도 고민해볼 테니까 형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이거 다시 얘기하자.
본부장 자리에 앉더니 정말 본부장이라도 된 줄 아는 거야?